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일 토요일 MBC 뉴스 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2016년은 원숭이해죠. 이 사람과 매우 유사한 동물인 원숭이는 지혜와 재주의 대명사입니다. 특히 올해는 강한 열정과 다재다능함을 상징하는 붉은 원숭이의 해라고 하는데요. 이승섭 기자가 전합니다.
사육사가 주는 사료를 원숭이가 재빠르게 낚아챕니다. 열대기후에 주로 서식하는 다람쥐 원숭이입니다. 적게는 30마리에서 많게는 수백 마리씩 무리를 지어 생활하는데 다소 욕심이 많지만 온순한 성격으로 사람과 잘 어울립니다.
체구는 작지만 민첩해서 빠르게 행동하는 애들이고 또 순해서 사람과 같이 쉽게 이렇게 교감이 될 수 있는 동물입니다.
동물 가운데 가장 영리하고 재주 있는 동물로 꼽히는 원숭이. 출세와 장수를 상징해 옛날부터 좋은 징조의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모성애가 강한 것으로 알려져 고려시대와 중국 고사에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표현하는 소재로 쓰였습니다. 시민들은 영민한 원숭이처럼 행운과 안녕이 깃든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원숭이띠의 해를 맞아서 제가 병원에서 근무하는 만큼 저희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 또 저희 주변에 있는 가족이나 지인분들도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병신년인 올해는 붉은 원숭이의 해로 다재다능한 원숭이의 장점에다 진취적이고 열정이 강한 붉은 원숭이의 기운이 더해져 그 의미를 더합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